저희 spicy 소세지, 크리스마스 까르보나라, 미트볼 시켰어요. 고기에 미쳤어요, 저희. 그리고 스텔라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, 화면으로 보면 덜 웃겨.
아, 그래? 이게 더 웃겨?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
또 맛있다.
두 잔째. 맛있어? 또 맛있어?
너 잘 썼지, 리뷰?
어, 그럼 이거 서비스인가? <laughs> 너무 맛있겠다. <laughs> 배불러 죽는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맛있어 보여? 얼마 안 남았어요. 얼마 안 남았어요. 학생, 런던에 온 소감이 어때요?
에스컬레이터가 빨라.
<laughs> 아, 개웃겨. 진짜 이 상황은 좀 오바긴 해요, 그죠? <laughs> 모두가, 모두가 빅벤을 향해 가는 건 좀 오바긴 해요. 에, 그래요. 어, 못 찾아, 집에 갈 때까지. 무조건이야, 이거.
무서워한다.
헉! 우와, 진짜 많아. 되돌아올 오케이 가 되어 있을 테니. 어, 와 이리 나가? 좀 주기 싫은 날인데. 저거 뭔가요? 우와. Happy New Year! <laughs> 야, 여기서 보여! 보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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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. 우와! 우와! 뭐야? <laughs> 찍기 시작하니까 없어졌어. 깔깔깔. <laughs> 다들 여기 서있던 사람들 다 속았어요. <laughs> 다 속았어요.
진짜 다 속았어. 다 속았어.
아!
누가 속였나 몰라.
말도 안 돼. 스물셋이 우리의 노래라니. <laughs> <laughs> 지금이 좋아요. 아니 싫은 때가.
이거 하지 말아야 돼, 이제.
<laughs> 진짜 우리 해봐 해봐 이딴 말 하지 말자 절대. 우리는 진짜 나는 우리 아니 개웃겨. 하면 해 권법을 쓰고 절대 아무도 안 해야 되는데 우리는 하면 해 권법을 쓰고 하면 해야 진짜. 진짜 해야 해.
진짜.
사고 났나 보다. 드디어 러프버러에 갑니다. 가서 얼른 씻고 떡국을 먹어야 돼요. 호호호. 결국은 찾았다. 너무 신기하다. 이 배경에 네가 있는 게. 이 배경에 네가 있는 게 너무 신기해. 진. <laughs> 아니, 아니, 나무가 왜 이래? 왜 이래 떨어져 있어요? 어? 줄까? 더 내려가야 돼. 후후.
아까 안 찍었는데.
그니까, 아, 떡국 먹을 때 까먹었어. 진짜 맛있다, 이제. 잘 먹겠습니다. 런던에 갑니다, 또. 이번에 아주 알찬 런던 생활을 보내야 하는데요. 되게 많은 곳을 가요. <laughs> 왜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야? 왜 이렇게 줄을 서야 되는 거야? 짐 맡기는데. 지비케이가 안 열어가지고. 이미 열었을 듯?
응.
열었다. 아씨.
사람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.
응.
이랬으면 먹었지.
인정. 근데 들어온 이상 가지고 나가고 싶지 않다. 이거 맞아요? 내 손에. 오, 대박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.
하다 하다 런던에서 많이 처먹어서 소화제를 먹는다?
아, 너무 배불러. 아,
참 좋아요. 좋죠?
예.
역시 너무 돈을 아끼면 안 되나 봐요. <laughs>
근데 우리 거의 그렇게 저렴하진 않았어.
맞아, 셰익스피어 호텔 가지 마세요.
하지 마세요.
가지 마세요.
별로예요.
로얄 내셔널 호텔 오세요.
둘째 날. <laughs> 마지막 날.
마지막 날.
어, 왜 이리 부었어? 먹어볼까요? 이게 breakfast였어.
어,
아니야. 그
버터?
아니야. <laughs> 기억이 안 나. 아, 뭐지? 무슨 크림. Korean Foundation Gallery. 스카이 가든. <laughs> 스카이 가든에 누운 사람들. 벤치가 정말 크거든요. 아, 개웃겨.
배우
이번엔 소파예요. 추워요. <laughs> 갈까봐?
너 나쁘지 않은 것 같아.
그래.
여기 너무 추워.
안녕. 다들 스카이가든은 옷 잘 챙겨 입고 여름에는 진짜 덥고 겨울엔 진짜 추워요.
여름엔 빨개 벗고 껴입고.
<laughs> 맞아요. 아시겠죠? 완전 톡 쏘는 겨자입니다. 어, 코 아파. 아.
홀리스들도 베이글 먹으러 왔나?
이상하게 내리네.
왜 이렇게 많이 오지?
진짜 줄 서러 왔나 봐.
어, 진짜야! 밥 먹으러.
나 저렇게 많이 내리길래 무슨 일인 줄 알았는데. 진짜 막 계속 줄 서러 온 거였어.
홀리스도 밥 먹어야지.
맞긴 해.
하고 미안하고 가버렸어.
미안하다고 했어?
어, 쏘리 하고 그 말 건 애가 말 건 애 맞아.
그 입버릇이야, 입버릇. <laughs> 가짜 소리야. <laughs> 예쁘다 그래서 기분 좋아졌네. 아, 나 기분 좋네.
떡볶이가 근데 진짜 맛없어 보여요.
예.
그렇지 않아요?
어, 완전.
내가 그래서 그걸 보고 너한테 닭강정 먹을래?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.
그냥 봐. 그 사이로 보지 마. <laughs>
근데 약간 그냥 보면 얘 때문에 가리고 되게 애매해. 너무 약간 똑같아. 너무 맛있어. 너무 쫀득해.
떡이 떡이지.
줬어.
근데 맛있는 건 인정. 쫀득쫀득.
그치?
Loughborough 택시 도착하기 전에 잡아야 하나? 아.
음? 이거 뭐예요? 왜 이렇게 젖었어요, 우리? 어, 근데 아, 티가 안 나. <laughs> 배꼽 울리는 소리. 내가 단소를 좀 잘 불었거든.
잘한다.
대박이 쳤는데? 아빠 닮았어. 오, 된다, 된다. 바이바이. 가보시죠.